2km 앞 오산 IC에서 오산, 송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470m 앞 오산 톨게이트입니다. 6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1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1km 앞 오산 IC에서 오산, 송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470m 앞 오산 톨게이트입니다. 1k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600m 앞 오산 IC에서 오산, 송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470m 앞 오산 톨게이트입니다. 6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470m 앞 오산 톨게이트입니다. 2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오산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1,100원입니다. 600m 앞 원동 사거리에서 평택 방면 좌회전입니다.